쉬운 영어 쉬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U가 들어간 단어 읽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것들은 다 기억하고 계시죠? 출발합니다. B, U, D. 자, B는 어떤 소리 난다고 했죠? B. B에다 U는 어떤 소리 나죠? 어. B에 어를 붙이면 B. B에다 D를 붙이면 D 해서 bud, bud. 다음 단어는 M, U, D. M은 어떤 소리 나죠? M. M에다 어를 붙이면 m, m에다 D를 붙이면 D 해서 mud, mud. 다음 단어는 G, U, M. G는 어떤 소리 나죠? G. 그에 어를 붙이면 g, 거에다 M을 붙이면 거무 아니고 받침을 보내세요. Gum, gum. 맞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껌 있죠? 씹는 껌. 그거를 영어로 gum 이렇게 말해요. 다음 단어는 F, U, N. F는 어떤 소리 나죠? F, F, F 아니고 F. F에 어를 붙이면 F. F에다 N을 붙이면 fun 아니고 fun, fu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다음 단어는 R, U, N. R은 어떤 소리 나죠? 루. 르 아니고 루. 입이 이만큼 나와야 된다고 했어요. 루에다가 어를 붙이면 러. 러에 n을 붙이면 run. Run 아니고 run, run. 다음 단어는 S, U, N. S는 어떤 소리가 나죠? S. S에 어를 붙이면 써. 써에다 n을 붙이면 sun 아니고 받침으로 보내세요. Sun, sun, 딴, 딴 이런 느낌으로 읽어주세요. 다음 단어는 B, U, S. B는 어떤 소리 나죠? B. B에 어를 붙이면 B. B에다가 S를 붙이면 S 해서 bus, bus. 맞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버스 있죠? 영어로 읽을 때는 bus, bus. 다음 단어는 C, U, T. C는 어떤 소리가 나죠? K. K에 어를 붙이면 K. K에다 T를 붙이면 T 해서 cut, cut. 그런데 cut 이거보다는 cut. 앞에 힘을 주세요. cut. H, U, T. H는 어떤 소리 나죠? H. H에 어를 붙이면 H. H에다 T를 붙이면 T 해서 hot, hot. 마지막 단어예요. N, U, T. N은 어떤 소리 나죠? L, M, N에서 N이니까 니은 소리, N, N에다 어를 붙이니까 너, 너에다 T를 붙이면 T 해서 nut, nut. 자, 여러분 오늘까지 저와 함께 단모음을 조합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 bye.